오늘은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히스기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본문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서 응답받는 내용입니다. 왜 우리가 히스기야 왕의 기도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하면, 요즘 우리 개인의 삶이나 또 국가적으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우환들을 보면서 유일한 해결책은 히스기야처럼 기도하는 것뿐이다 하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을 한번 가보죠. 하나님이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이유가 있단 말이죠. 오늘날 교회를 세우신 이유겠죠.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에 내가 그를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그러면 이제 성전을 말하거든요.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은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될지라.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성전을 세우신 목적이 있어요. 하나는 번제 드리는 곳, 구약 시대로 표현하자면 제사 드리는 곳, 신약 시대로 표현하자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처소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짊어지고 있는 각종 문제를 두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집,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가 기도하기를 힘쓰지 않는 거야. 왕상 팔 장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 왕에게 성전을 짓게 하셨는데, 하나는 나에게 제사 드리는 처소, 두 번째 나에게 기도하는 처소, 두 가지란 말이죠. 열왕기상 팔 장 십육 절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권한을 줬어요. 근데 하나님 성전을 왜 짓죠? 하니까 하나는 나에게 제사 드리는 장소, 두 번째는 기도하는 장소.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볼게요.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종이 오늘날 주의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곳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옵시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성전을 짓게 하신 이유가 첫째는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장소, 두 번째는 만 가지 문제를 가지고 와서 기도하여 응답받는 장소. 근데 여러분들은 다니는 이 교회를 두 가지 목적으로 잘 활용하십니까?
예배 생활에 충실하십니까? 아니면 교회 나와서 기도하기에 힘쓰십니까? 여러분들, 교회라는 장소를 통해서 기도 소리가 끊겨졌다는 것은 내가 절반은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이 기억할 게 있어요. 히스기야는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 짧게 기도하고도 큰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무작정 정욕에 의해서 자기 뜻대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듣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대로 해야 돼. 기도하는 사람이 기억할 게 뭡니까? 팔 장 삼십오 절을 봅니다. 만일 저희가 주께 범죄함으로, 첫째는 우리 환경에 발생하는 대부분의 문제 원인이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첫째, 우리가 범죄한 결과다. 두 번째는 하늘이 닫힌 결과다. 세 번째는 우리가 범죄함으로 하늘문이 닫혀서 내리는 징벌입니다. 다 이게 하나님의 징벌이지 뭡니까? 유일한 대책은 가슴을 치면서 금식하며 회개 기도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 죽게 되었지만 그 기도의 핵심을 붙잡았기 때문에 자기 탓인 줄 알고 금식하고 눈물 뿌리며 회개했더니 짧은 기도에 하나님께 놀라운 사랑과 축복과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사십육 절의 말씀 봅시다. 범죄치 아니하는 사람은 없사오나 저희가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저희에게 진노하사 적국에 붙이시고 또는 기근들게 하시고 또는 전염병을 겪게 하시고 등등. 여러분들, 다 범죄의 결과로 닥치는 징벌입니다. 우리가 범죄할 때 하나님의 진노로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러 가지 재앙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삼십팔 절 말씀 봅시다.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기도에 응답 받으려면요, 재앙의 원인이 내가 범죄함으로 하늘문이 닫혀서 하나님의 징벌로 나타났다는 것을 깨닫고 그 사실을 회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을 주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은 죄 지은 값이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사실을 깨닫고 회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 왕은 며칠 안에 죽을 병에 걸렸어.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왔습니다. 당신이 지금 중병을 앓고 있는데 며칠 살지 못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정리하십시오 하고 떠났어요. 근데 히스기야가 돌아보니까 이 죽을 병에 걸리게 된 원인이 자신의 죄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더니 짧은 몇 시간의 기도만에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죽을 자가 생명을 십오 년 더 연장받는 축복의 응답을 받았어요. 즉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돌아가서 말씀을 드립니다. 크게 첫 번째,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 그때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당신은 이 병으로 며칠 안에 죽을 것이니 모든 것을 정리하십시오 하고 자기의 처소로 가버리신 거예요. 그러면 히스기야가 불과 몇 달 전에는 어떤 수준의 사람인지 봅시다. 역대하 삼십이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산헤립의 신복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 종 히스기야 왕을 비방하여, 십칠 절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서 히스기야 왕에게 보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히스기야 왕이 불과 얼마 전에는 힘없는 자였어. 무능한 자였어. 가난하고 연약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웃의 대국 산헤립이라는 왕이 전쟁하자고 쳐들어왔단 말이죠. 이십 절 봅니다. 이십 절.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 아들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로 더불어 밤새도록 성전에 가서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힘있는 천사 한 명을 보내서 앗수르 왕의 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장관들을 멸해버린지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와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밤새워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힘있는 천사를 보내가지고 하룻밤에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죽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산헤립이 창피해가지고 자기 고국에 돌아왔는데 아버지를 하늘처럼 받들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 왕을 죽여버렸어요. 아버지, 왜 쓸데없는 일을 해가지고요 장관과 장군과 지도자들 십팔만 오천 명의 젊은 군인들을 다 죽이고 돌아왔습니까? 오죽하면 자식들이 아버지를 죽여버렸겠냐고. 히스기야가 가난하고 무익하고 연약한 자일지라도 큰 문제를 직면했을지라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고 겸손했더니 천사를 통해서 전쟁의 대승리를 주셨잖아요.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 봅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 왕과 예루살렘 거민을 앗수르 왕 손에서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주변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셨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국가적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
주변 나라가 다시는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두려운 마음을 줘버렸어. 그리고 물질의 복도 줬어요. 부귀영화라는 재물의 복도 주셨어요. 이십삼 절에 봅시다. 여러 주변 나라들이, 부자들이 히스기야 왕과 친교하려고 많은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로 유다 왕 히스기야 왕에게도 드린지라. 물질의 복이, 부귀영화가 찾아온 거야. 이후로부터 히스기야가 열방 사람들의 눈에 존귀한 자가 되니라. 국방에 관한 모든 문제가 해결됐죠. 경제에 관한 모든 문제가 순식간에 해결됐는데 이십사 절의 말씀, 그때에 천사를 통해서 국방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주변 나라 왕들과 부자를 통해 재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된 고로, 여러분들 신기하잖아요? 히스기야가 겸손한 마음으로 성전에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기도를 듣고 천사를 보내서 국방 문제를 해결했어. 두 번째, 경제 문제를 해결했어. 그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에게 죽을 병을 준 거야. 왜 그럴까요? 지난주 설교한 거 놓치면 안 돼요. 모든 재난은 첫째, 내가 지은 죄로 인하여. 두 번째, 하늘문이 닫혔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거예요. 그러면 국방 문제가 해결되고 경제 문제가 해결되고 나니까 히스기야에게 건강을 줘가지고 국가를 잘 이끌어가도록 해야 되는데 죽을 병을 주신 거예요. 이십오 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국방 문제가 해결되고 주변 나라 부자 왕들이 찾아서 금은보화를 갖다 주고 친교의 언약을 맺고 굽신거리니까 마음이 교만했다는 거야. 마음이 교만하더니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지 않더라. 그런데 그가 애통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한 결과로 하나님이 힘 있는 한 천사장을 보내가지고 국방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 문제를 해결해서 부귀영화를 누리게 해줘서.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해진 거예요. 내가 잘나가지고 이렇게 잘 사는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은혜를 까먹어버린 거예요. 그 결과로 뭐죠? 죽을 병을 줘버린 거죠. 이십오 절 말씀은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한지라. 지도자 한 사람의 교만한 죄가 어떻게 되죠? 진노가 본인에게는 죽을 병이 임했고 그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게 되었더니 봐요. 지도자 한 사람이 교만하면 그 재앙은 서민들이 당하잖아. 여러분들, 히스기야는 이 진노가 본인의 교만죄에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히스기야처럼 무능하고 무익하고 연약한 상태에서는 겸손하기가 쉬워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생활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가 천사의 도움으로 부귀 영화가 튼튼할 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교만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합니다. 히스기야처럼 교만했을지라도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은 귀한 거예요, 여러분들. 시편 백십육 편 오 절 말씀 봅시다. 시편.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이렇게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교만치 않고 하나님께 벌을 받지 않았어요. 시편 백십육 편 오 절의 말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자비하시도다. 육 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어리석은 나를 보존하셨고 내가 낫게 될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다윗은 말이죠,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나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그러면 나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천한 나를 세우신 하나님, 많은 문제 가운데서도 구원하신 하나님, 지금 내가 누리는 평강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 그러면 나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이렇게 생각했어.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래서 다윗은 교만하지 않고 벌을 받질 않았어. 노후가 평탄했어. 그러면 무엇이 교만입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 불과 몇 개월 전에는 히스기야가 가난하고 무익하고 무능한 왕이었다고. 세상 같은 문제 속에서 해결받고 복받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국방이 튼튼하고 경제가 부유하니까 교만해졌다고. 혹시 여러분들은 히스기야의 마음이 없습니까? 십 년, 이십 년 전을 한번 돌아보라고. 그때에 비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느냐고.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사는 게 교만이라고. 호세아 십삼 장 육 절의 말씀 봅시다. 저희가 내 백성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 먹는 대로 배가 부르며 잘 먹고 잘 살고 배가 부름으로 마음이 교만해져서 결국 나를 잊었느니라. 여러분들, 누구든지 배가 부르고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선진국을 보라고. 선진국의 기독교를 보라고. 기독교가 우한질고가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 축복인 것입니다. 축복인 것입니다. 크게 두 번째, 히스기야의 기도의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로 죽을 병에 걸렸죠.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의 말씀 봅니다. 히스기야 왕이 자신이 죽을 병에 걸린 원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린 교만죄라는 것을 깨닫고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애통하며 금식하며 회개 기도했더라 그랬어요.
오 절의 말씀 봅시다. 오 절의 말씀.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의 회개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그랬어요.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리고 국가가 큰 재난을 당한 것은 히스기야라는 지도자 한 사람이 교만 때문에. 그래서 자신의 교만 죄로 말미암아서 죽을 병에 걸렸고 국가가 어려움에 처했다는 걸 알고 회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용서하고 재난을 멈추게 하셨어요. 삼 절의 말씀 봅시다. 삼 절의 말씀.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선을 행한 것을 기억하여 심히 통곡하더라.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 내가 죽을 병에 걸리고 백성들이 큰 재난을 당한 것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한 죄요, 내 마음이 교만했던 죄입니다. 앞으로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하게 살 테니까 용서해달라고 심히 통곡했더라. 여러분들의 눈물의 기도, 회개 기도는 기적을 낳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십이 절 말씀 봅시다. 다윗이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잠잠케 되지 마옵소서. 여러분들, 다윗은 노후가 평탄해서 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살았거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으니까, 국가적인 재난이 임했으니까 눈물로 기도했지만은 다윗은 만사가 형통함에도 맨날 눈물로 기도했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부어진 겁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 그냥 두지 마옵소서. 눈물로 기도하면 어떻게 되죠? 십삼 절, 주는 나를 용서하사. 눈물로 기도하면 용서받습니다. 어떤 죄라도 사함받습니다. 두 번째 눈물의 기도는 뭐죠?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두 번째 눈물의 기도는 병고침 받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그는 예수님을 두고 말합니다. 육체를 입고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아버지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의 기도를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응답을 받았느니라. 여러분들, 예수님도 육체를 입고 계시는 동안 필요한 것들이 많았잖아요. 아버지, 나에게 능력 주세요. 말씀 주세요. 복음 전할 때 심령들을 열어주세요. 그런데 예수님도 눈물로 심한 통곡으로 부르짖었더니 하나님 응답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문제마다 기도했고 문제마다 눈물로 기도했다. 여러분들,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 두 번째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거든요. 기도들이 멈춰졌어. 이게 타락이에요.
특히 눈물의 기도가 끊어졌어. 이게 문제야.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일 절 봅시다. 여러분들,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의 종으로서 밤마다 금식하며 눈물 뿌리며 국가를 위해서 울었어. 저를 비롯하여 오늘날 교회 목사님들이 국가를 위해서, 기독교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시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야. 애통하지 않는 게 문제야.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일 절, 내가 눈물을 흘려서 눈이 상했고 창자가 들끓는 정도로 기도를 했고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며, 지금 이 구절을 보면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예수님 그는 육체를 입고 계실 때 하나님 앞에 애통함과 간절함으로 드렸다는 말 똑같아. 오늘날 주의 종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자가 없어. 여러분들, 소돔과 고모라는 그게 없었기 때문에 망했고 니느웨 도시는 그게 있었기 때문에 산 거야. 왕이 선포를 해서 짐승들까지 물 먹이지 말고 밥 먹이지 말고 모두가 옷을 찢고 제에 앉아서 회개하자. 불신자들의 눈물의 회개도 용서를 했다고. 그리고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봅시다. 예레미야가 나는 선지자로서 국가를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부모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의 어린 자식들의 영혼과 장래를 위해서, 신앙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줘야 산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팔 절, 저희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처녀 시온의 성가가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리며 기도할지라. 밤 열두 시에 일어나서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님 앞에 물쏟듯 할지어다. 길거리에서 주려 혼미한 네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해서 손을 들고 내리지 말지어다. 예레미야가 나는 선지자로서 국가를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애통하면서 창자가 끓듯이 기도할 테니까 부모들아, 너희 어린 자녀들에게 옷 입히고 밥만 먹인다고 사람이 되는 줄 아느냐? 그 자식들의 영혼을 위해서, 자식들의 장래를 위해서 손을 들고 눈물을 쏟으면서 기도를 미뤄주라, 그렇게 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는 문제를 만났을 때 눈물로 회개 기도함으로 두 가지 응답을 받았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의 말씀 보니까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다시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눈물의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의 기도를 보았다. 그래서 네 병을 낫게 하리라. 십육 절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 연장시켜 주겠다. 여러분들, 히스기야는 눈물로 애통하며 회개기도 했더니 첫째, 하나님이 생명을 십오 년 더 연장을 시켜줬어.
눈물의 기도는 병 고침 받습니다. 두 번째는 또 어떤 복을 줬습니까? 육 절의 말씀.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 연장시켜 줄 것이고 내가 너와 이 성읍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해 주겠다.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한 또 주변에 앗수르라는 큰 나라가 늘 쳐들어올라 그래. 그 나라로부터 예루살렘을 지켜주겠다는 거야. 여러분들, 오늘 말씀의 결론 중에 결론, 죄 지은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죄 지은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겁니다. 두 번째, 발생한 진노가, 발생한 재난이 나의 죄 때문인 것을 알고 가슴치며 회개하면 용서받습니다. 눈물의 기도는 병고침 받고 죄사함 받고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비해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까먹고 살지 않았던가, 그게 교만이거든요. 교만의 분량이 차지 않았으니까 진노가 안 내렸지. 교만의 분량이 차면 분명히 히스기야에게 내린 진노가 나에게도 임하는 거죠. 죄의 결과는 사망이고 회개의 결과는 생명이며 응답인 것을 믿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